안녕하세요, Serendia입니다. 제가 오늘 다시 역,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저희가, 제가 지금 올릴 영상은 저희 clan The Silver Chalice인 이 클랜에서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. 역시 네이버 카페에도 있지만 네이버 카페보다는 좀 더 좀 클린한 카페를 만들, 아니, 클린한 클랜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저희 클랜에서 잠깐 요약을 하자면, 뭐 그냥 처음에는 컨셉이 뉴비를 도와주자, 약간 좀 뉴비를 많이 힘들어하는 뉴비를 위해, 좀 그런 유저를 위해 찍은 영상이에요. 그냥 약간 좀 클랜 자체 컨셉이 뉴비를 위한 컨셉이었는데, 저희가 이제 좀 많이 뉴비를 받다 보니까 뉴비분들이 이제 초반 진입장벽을 못 이기고 그냥 바로 워프레임을 접는 그런 상황이 많이 일어나서 저희 클랜에서 이제 클랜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. 뭐 그냥 전체적으로 저희 클랜은 이렇게 통계를 갖고 있고요. 뭐 십오억이라니 좀 많이 많네요. 여튼 이런 식으로 클랜이 있고요. 막 클랜 마크는 왼쪽 하단에 보듯이 클랜 마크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요약을 해보자면 뭐 십 랭크의 스톰 랭크고, 저희 지금 자리가 한 오십 자리 정도 남았다고 보-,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일단 그리고 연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엔간한 건 다 되어 있습니다. 어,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, 음, 뭐 많이들 되어 있고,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저번 이벤트로 인해서 상위 십 퍼센트 또는 스톰클랜 안에서 칠십구 위, 당당하게 칠십구 위를 했기 때문에 이그니스 레이스라는 클-, 이제 이런 무기도 여-, 클랜 안에 박제했고, 엔간한 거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. 뭐 드래곤키라든지 뭐 등등 많이 연구가 되었으니까 오셔가지고 저희 클랜원들과 함께 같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냥 좀 간단하게 저희 클랜 규정은 음, 뭐 그냥 기본적으로 매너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평균 기본적인 유저들이 나이가 한 스무 살에서 한 서른 세, 서-, 삼십 대까지, 또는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한 삼십육 세까지도 있으세요. 그래가지고 저희 클랜은 거의 어린 친구들보다는 이십 대 이상, 좀 성인, 이제 워프레임 자체가 어린 친구들이 많이 금방금방 질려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저희 클랜에서는 한 삼 일, 사 일 있으면은 뉴비들이 다 접더라고요. 또는 복귀 유저들도 환영하지만 복귀 유저들도 똑같은 이유로 똑같이 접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저희 클랜에 오래 그냥 같이 할 사람, 오래 같이 하실 분을 구합니다. 예, 저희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연구는 거의 다 끝난 상태고, 뭐 저희 클랜에서 뭐 막 분쟁이 일어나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적당히 매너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음슴체나 뭐 반말 뭐 그런 거 별로 안 해주시는 분들, 진짜 어떤 분이 어떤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진짜 이 클랜은 뭐 괜찮구나 라는 걸 느낄 정도로, 뭐 또는 비매너 유저를 만났을 때 그냥 일가견으로 해결해서 제가 좀 많이 커버 쳐주는 정도, 뭐, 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현재 티에스씨 클랜 카페도 운영 중이고, 근데 솔직히 카페는 곧 활성화 시킬 예정이고요. 저희 클랜은 이제 카카오톡이라는 이제 메신저를 통해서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고요. 지금 한 치-, 백 명까지밖에 안 되니까 한 서른네 자리 정도 남았네요. 오십 자리라고 남았는데 제가 약 오십 자리라고 얘기한 이유가, 어, 이제 가입을 하고 나서 한 삼, 사일 지나, 정도 지나면은 이제 또 다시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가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로 그냥 가입해주시면 되시고, 뭐 여기는 좀 많습니다. 사람이 뭐 많이들 보시면은, 음, 여기 키리누스라는 분이 계시거든요. 키리누스라는 분도 계시고, 예, 키리누스는 트위치 이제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이고, 뭐 또는 Kkaetleaf라고 좀 핫한 분 계시고, 뭐 예를 들어 탱크님도 계시겠네요. 예, 아, 많이 좀 여러분이 아, 막, 나 저 사람 어디서 본 적 있어. 어, 어디서 나 저 사람 본 적 있는데? 라고 약간 좀 그런 걸 수도 있고, 음, 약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좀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좀 많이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저희 클랜에서는 제가 절대적으로 권력을 잡, 잡는 것보다는 좀 많이 다른 클랜에 비해 좀 규정도 좀 약하고, 좀 그냥 솔직히 규정이 약하다고 해서 저희가 막 빡세게 막 하는 것도 아니고, 규정이 약하다고 해서 너무 풀어지지 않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전혀 그런 건 없고요. 서로서로 도와주자는 컨-, 마인드로 제가 클랜을 운영하기 때문에 뭐 그냥 무난하게 워프레임을 즐기고 무난하게 워프레임에 대한 지식을 알아갈 수 있을 겁니다. 뭐 현재 지금 클랜 채팅은 뭐 이런 식으로 줄줄이 그냥 말 계속 떠, 떠들고 계시고요. 아침부터 새벽 유저까지 다 봤습니다. 새벽에는 또 새벽 유저끼리 소통을 하게 되고요. 아침에는 아침에, 또 또는 점심이면 점심에. 대부분 근데 다들 출, 이제 직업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낮에는 솔직히 사람이 많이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. 한 대부분 저녁 여섯 시나 일곱 시쯤에 많이 활성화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얼라이언스에 가입되어 있는데, 이 얼라이언스는 이제 포레스트란, 포레스탈이라는 얼라이언스가 있습니다. 현재 포시즌, 뭐 포시즌도 같이 하고 있고요. 데들리골드라는 뭐 토시님이 운영하시는 클랜도 있고요. 뭐 또는 타이드, 아 뭐 여튼 이런 식으로 많이 있습니다. 엔도님도 여기 얼라이언스라고 하시던데 뭐 많이 들어오셔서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Serendia였습니다. 뭐 많이 그냥 유튜브 댓글창에 본인 닉네임, 워프레임 닉네임 적어주시면은 저희 저, 저나 또는 부클마분 또는 초대 직급이 초대 권한이 있는 분들이 한 최대한 빨리 가입하게끔 하겠습니다. 저희 카톡방도 있고 디스코드방도 있어서 음성 채팅도 가능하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들어오셔서 즐겁게 워프레임을 했으면 좋겠네요. 다들 <laughs> 많은 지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만 Serendia였습니다.